석가모니는 수많은 가르침을 전해왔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손절해야 하는 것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삼매입니다. 삼매란 욕망, 분노, 무지함이라는 세 가지 악덕을 뜻하며 이것들은 인간을 괴롭히는 주요한 요인으로 작용한다고 합니다. 욕망은 욕심이며 분노는 증오이며 무지함은 무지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악덕들은 우리를 번민스러운 삶으로 이끌고 마음의 평화와 깨달음을 방해합니다. 따라서 석가모니는 삼매를 극복하고 욕심과 증오, 무지한 마음을 버리고 옳은 생각과 옳은 행동을 지향하는 삶을 살도록 가르쳤습니다. 그 외에도 몇 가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무지 인생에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못하는 무지한 마음은 성장과 깨달음의 장애물이 됩니다. 석가모니는 항상 스스로를 발전시키며 배우는 태도를 취하라고 가르쳤습니다. 탐욕 욕심을 부리고 끝없이 더욱 많은 것을 탐구하면 그 결과로 스트레스, 우울증, 불만과 같은 감정이 생겨납니다. 따라서 석가모니는 탐욕을 버리고 삶에 필요한 것만을 추구하도록 가르쳤습니다. 증오는 부정적인 감정으로 그로 인해 상대방을 평가하거나 판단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은 세상을 불행하게 만들기 때문에 석가모니는 증오를 버리고 상대방을 이해하고 도와주는 마음가짐을 강조했습니다. 거짓말은 상대방을 속이고 자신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석가모니는 참된 가치를 추구하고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쳤습니다. 게으름 석가모니는 게으름을 금물하며 열심히 노력하는 것을 권했습니다. 노력을 하지 않으면 인생에서 얻을 수 있는 것도 제한되고 인생의 목적을 이루는 것도 어려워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적 행위 석가모니는 성적 행위를 통해 얻는 쾌감이 일시적이며 이는 인생의 진정한 삶과는 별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석가모니는 그 대신 성욕을 조절하고 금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악어진 믿음 석가모니는 믿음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그러나 그 믿음이 실제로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버리는 것이 좋다고 가르쳤습니다. 이러한 무분별한 믿음은 오히려 장애물이 될 수 있으며 지혜와 진리를 찾기 위해서는 불필요한 믿음을 버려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독창성 없는 생각 석가모니는 모든 것을 본받거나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삶을 하나의 권위적인 존재로 만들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개인적인 창의성과 독창성을 갖춘 생각을 강조하고 자신의 가치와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쳤습니다. 무분별한 욕망. 무분별한 욕망은 마음을 불안하게 하고 인생의 목적을 흐리게 만들기 때문에 석가모니는 욕망을 조절하고 적당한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쳤습니다. 남을 해치는 말과 행동. 남을 해치는 말과 행동은 상대방의 인격을 훼손시키고 상처를 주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석가모니는 모든 인간관계에서 상대방을 존중하고 상대방의 인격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부적절한 욕구. 부적절한 욕구는 자신과 타인을 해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으며 이는 인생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석가모니는 부적절한 욕구를 조절하고 자기 통제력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쳤습니다. 무관심. 무관심은 자기 발전과 타인의 인생에 대한 관심을 상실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석가모니는 모든 것에 대해 관심을 갖고 세상과 사람들을 이해하며 소통하는 것이 인생의 가치를 높이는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기중심적인 태도. 자기중심적인 태도는 자기와 타인에게 상처를 줄 뿐만 아니라 인생의 진정한 가치를 희생시키게 만듭니다. 따라서 석가모니는 타인을 존중하고 자신을 포함한 모든 존재를 이해하며 자기 중심적인 태도를 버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분노와 적대감. 분노와 적대감은 마음을 소외시키고 인생의 목적을 흐리게 만들기 때문에 석가모니는 분노와 적대감을 조절하고 자기 통제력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쳤습니다. 거짓말. 거짓말은 자신과 타인을 속이고 신뢰를 잃게 만듭니다. 따라서 석가모니는 참된 말과 행동을 지향하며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탐욕. 탐욕은 인생을 흔들어 놓고 불행과 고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석가모니는 탐욕을 조절하고 자기 통제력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무지. 무지는 현명한 선택과 판단을 방해하고 인생의 목적을 흐리게 만듭니다. 따라서 석가모니는 지식과 지혜를 추구하며 자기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고집은 자기 발전과 타인과의 관계를 방해하며 인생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석가모니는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고 타협하는 태도를 지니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부정적인 태도는 마음을 어둡게 만들고 행복과 만족을 방해합니다. 따라서 석가모니는 긍정적인 태도를 취하고 자신과 타인을 포용하는 마음가짐을 지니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무관심은 타인과의 연결을 끊고 인생의 가치를 희생시킵니다. 석가모니는 타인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서로 연결되어 있는 인생의 유기적인 관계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적극성 부족. 적극성 부족은 인생의 목적을 달성하는 데 방해가 됩니다. 따라서 석가모니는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자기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불안과 걱정. 불안과 걱정은 마음을 소외시키고 인생의 목적을 흐리게 만듭니다. 따라서 석가모니는 마음을 안정시키고 지금의 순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자기 비하와 자책. 자기 비하와 자책은 자신의 가치를 낮추고 마음을 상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석가모니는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에게 인정을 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집착과 연민. 집착과 연민은 마음을 어지럽히고 인생의 목적을 방해합니다. 따라서 석가모니는 붙잡지 않고 놓아주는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석가모니는 고대 인도에서 태어난 스승으로 이슬람, 기독교, 유대교와 함께 세계에서 가장 큰 종교 중 하나인 불교의 창시자입니다. 석가모니는 불타는 불이나 감사하는 자 등의 다양한 별명으로 불리며 그의 교리와 가르침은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석가모니는 인류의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이루기 위해 많은 가르침을 전달했습니다. 이러한 가르침 중 하나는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것입니다. 석가모니는 사람들이 서로 다른 관계에서 서로 다른 역할을 하며 살아가는 것을 이해하고 이를 이해하는 것이 행복과 평화로 가는 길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인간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족, 친구, 연인, 동료 등 다양한 관계에서 우리는 서로 다른 역할을 하며 서로 다른 기대와 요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석가모니는 이러한 관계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해 가르쳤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이 느끼는 감정을 이해하고 그들의 필요와 욕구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서로 간의 소통과 이해가 가능해지며 문제를 해결하고 관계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석가모니는 인간관계에서 서로를 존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상대방의 삶과 존재를 존중하며 그들을 인정하고 그들과의 관계에서 서로를 도우며 서로를 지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통해 서로 간의 신뢰와 친밀감이 생기며 관계가 더욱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석가모니는 자기 성찰과 자기 반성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인간관계에서 다양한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자신의 행동과 태도를 반성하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며 자신의 행동을 바꿔 나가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서로 간의 관계에서 더욱 성숙하고 협력적인 태도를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석가모니는 인간관계에서 용서와 관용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언제나 갈등과 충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서로를 용서하고 서로를 이해하며 상대방을 너그럽게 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인간이기 때문에 서로 다른 생각과 감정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를 이해하고 상대방을 인정하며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석가모니는 인간관계에서 욕망의 중요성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욕망을 추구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이러한 욕망이 서로 간의 관계를 망가뜨리거나 상대방을 상처 입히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석가모니는 욕망의 끊임과 적절한 욕망의 추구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자신의 욕망이 다른 사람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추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석가모니는 인간관계에서 자아를 버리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자아는 우리의 개인적인 정체성과 존재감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자아만큼이나 인간관계에서 방해가 되는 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자아를 버리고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서로 간의 관계에서 상대방을 위해 헌신하는 태도를 가진다면 우리는 서로 간의 관계에서 더욱 성숙하고 협력적인 태도를 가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석가모니는 인간관계에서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 자기 성찰과 자기 반성, 용서와 관용, 욕망의 적절한 추구, 그리고 자아의 버림과 같은 가르침을 전달하며 인간관계에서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이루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우리의 삶과 인간관계에 큰 도움이 됩니다. 더불어 석가모니는 인간관계에서 자신과 상대방 그리고 주변 환경 사이의 상호작용과 영향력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하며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에서는 종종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석가모니는 이러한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대화와 협상, 상대방의 이해와 배려, 자기반성 등을 권장했습니다. 또한 석가모니는 인간관계에서 용서와 관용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모든 사람은 실수를 범할 수 있으며 우리는 상대방에게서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용서와 관용을 통해 서로에게서 상처를 치유할 수 있습니다. 용서와 관용은 서로 간의 관계에서 매우 중요한 가치이며 이를 통해 서로 간의 갈등을 해결하고 더 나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석가모니는 인간관계에서 자기 성찰과 자기 반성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이해하고 자신의 행동과 태도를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성찰과 자기 반성은 우리가 성장하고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자신을 알고 이해하는 것으로부터 출발하여 상대방을 이해하고 서로 간의 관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석가모니는 인간관계에서 상호작용과 영향력, 대화와 협상, 용서와 관용, 자기 성찰과 자기 반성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인간관계에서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이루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우리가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